네. 이제 오늘 저희가 정말 많은 얘기들을 나누고 개념을 정립을 했잖아요. 근데 이 개념을 이제 통합하는 절차가 필요하겠죠. 아, 우리는 교과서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정말 환자 증상, 환자의 괴로움 중심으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치료해야겠다. 그냥 기존의 약물 치료뿐만이 아니고 그걸 이제 통합해서 우리만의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야 될 거고, 그걸로 환자들이 도움을 받으면 엄청 많이 도움도 받을 거고 많이 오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몇 시간 했던 심포지움이 10년 뒤에 보면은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제가 발표한 거는 일단은 개요적인 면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자료 자체는 너무 방대하고요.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공부할 게 좀 많을 것 같고요. 이 심포지엄이 자체가 중요하게 되기 위해서는 일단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하는 거에서 제일 중요한 건 개념인 것 같아요. 개념을 잡고 가야지 앞으로 뭐 어떻게 펼쳐나갈지가 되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목표가 우리만의 환자한테 최선의 치료를 모든 논문의 자료에서도 치료의 옵션이나 치료의 개수나 치료의 그 시작점이 어떻게 할 건지는 환자의 증상과 clinician의 판단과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혼자서 준비했을 때보다는 각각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8명이 준비해서 만들어지는 프로토콜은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프로토콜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많이 고통받는 환자들한테 우리가 더 도움이 되는 골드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맡은 주제에 대해서 좀 가닥이 잡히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 보통 이런 발표하면은 어떻게 해야겠다 기본적으로 틀을 형성해 놓고 거기에 대한 자료를 만들고 찾아보고 그 다음에 그 파워포인트 자료를 만드는데 정말 좀 막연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연하기 때문에 그거를 구체화시키려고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사실은 이게 제가 발표했었던 게 어떻게 딱 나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찾아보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찾아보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던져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다져놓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거기에서 싹이 나오는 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형상화돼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방광염 잘 진단하고 잘 치료하자 이런 발표를 했는데요. 여성분들이 배뇨장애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골드만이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을 편안하게 진료하고 보다 더 환자분들 만족하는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거고, 환자분들을 위해서 보다 나은 치료를 더 할 수 있도록 저희 골드만이 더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골드만 비뇨기과에 찾아오는 어떤 질환들도 대부분은 여러 병원을 전전하고 마지막 개념이 있다, 혹은 저기는 잘한다더라 해서 오시는 좀 질환의 중등도를 따지면 심한 환자들이 많이 옵니다. 정말 죽고 싶다. 심지어는 자살 시도를 하는 환자들도 흔하게 보기도 하는데 100% 재발을 방지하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죽고 싶다는 환자를 일상생활에 돌리는 거, 그 다음 일상생활을 돌리고 난 뒤에 그런 부분들이 반복적으로 생겨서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이런 프로토콜을 찾는 작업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오늘 이런 작업들이 환자들한테 지금 당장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향후의 미래의 그 환자의 삶의 질도 훨씬 골드만 방식대, 골드만 웨이라는 골드만 방식대로 이런 프로토콜을 따르신다 그러면 좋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